오늘은 익산역에 왔습니다. 마침 익산역에는 남북철도 특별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익산에 있는 원광여중에 제가 역사를 통해 읽는 통일, 그리고 내일의 준비라는 강의를 하게 됐는데요. 마침 철의 실크로드 대륙 횡단 열차를 타고 싶다가 오늘의 결론이었는데, 마침 남북철도 특별 사진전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하게 됐습니다. 2000년 9월 18일에 경의선 철도와 도로가 연결하는 기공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2002년도 9월 18일 날 경의선 및 동해선 철도 도로 연결 동시 착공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의선 동해선 남북철도 연결 구간 열차 시험 운행이 2007년도 5월 17일에 있었습니다. 대략 13년 전 일인데요. 아직도 남북 간의 교류와 협력이 지지부진하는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깝습니다. 2018년 4월 27일에 판문점 선언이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남북 간의 교류 소통이 교착 상태에 있다는 것이 무지 안타깝습니다. 역의 서쪽은 2000년대 김대중 정부부터 문재인 정부까지 남북한 통일을 위한 교류가 주로 사진으로 전시되어 있다면, 이쪽 동쪽에는 우리나라 철도의 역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1897년 3월 22일 날 경인철도 기공식이 있었고요. 1899년에 한강철교가 부설이 되어 있었고, 1930년대 경의선 평양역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1946년 5월 20일 날 우리 기술로 조립한 첫 증기기관차가 운행이 됐고요. 한국전쟁 다시 부서진 임진강 철교가 되겠고요. 1950년 10월 31일 한국전쟁 당시 남쪽으로 내려오던 경의선 장단역에서 폭격으로 무너진 이 기관차는 현재 2009년 6월 25일 날 임진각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아마 분단을 상징하는 가장 대표적인 유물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남북철도가 열리고 우리가 서태지의 발해를 꿈꾸며와 같이 발해의 역사를 향해서 우리가 한 걸음만 더 간다면 철의 실크로드와 함께 북극의 시대, 대한민국의 시대가 열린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원광여중에서 학생들과 그런 담론을 얘기하면서 미래의 주인공이 바로 철의 실크로드 대륙 횡단열차의 티켓을 판매하는 그런 주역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남북철도 특별사진전을 보내드렸습니다.